부럽진입니다. 아직도 그거 못 얻었어요. 아, 근데 세 개만 얻으면 얻을 수 있어요 이제. 용원석 뽑아 한번. 달빛이 있는데 블랙펄 없는 찐이 있다. 하이, 여기 있습니다. 자, 이거 뽑는다. 뭐 나오냐? 몇 개야? 한 개? 아, 저번부터 계속 한 개네. 얍. 과연? 아! 아! 아, 무쓸모. 아, 빛의 거. 하지만 스킨은 어둠이다. 에이, 거점 좋은 거 하나도 안 되네. 야! 제발. 아유, 째려봤다. 아, 마음이 아프다. 날 째려보니까. 자, 뽑을게요. 짠! 괜찮아, 괜찮아. 법사만 안 나오면 돼, 법사만. 그렇지. 그렇지, 그렇지. 하트 뿅뿅. 한 개. 맨날 한 개, 맨날. 원래 두 개씩은 떠줘야 되는데. 여기군. 역시 법사는 아오지. 아, 잠깐만, 이거 연속 두 번인데? 아, 진짜. 아, 왜 또 빛의 가오야 안 돼. 아, 이제 그만 나오라고. 아, 진짜. 좋아, 기분이다. 그렇지. 그렇지, 그렇지. 잠깐. 야, 그 얻은 게 어디야? 한 개. 예. 넌 누구야? 오! 오! 다크 카카오다. 요즘 안 쓰이는데. 예. 다크 카카오가 떴어요. 최악치. 나중에 버프 먹겠지. 오. 오, 근데 왜 밀키가 안 나오고 해. 잠깐만. 확률이 이게 높을 텐데? 막판, 막판. 찍막. 아, 또 나왔어. 아, 또 나왔어. 그만 보자니까. 아, 나 안 할래, 이제. 아, 쟤 무슨 세 번이나 뜨냐, 지금? 아, 이 땅에 피가.
진짜 찐막. 아! 없어 진짜. 고급 아닌데 이거? 아, 왜 고급 같지? 오케이. 몇 개지? 막 쌍난 그런 거 뜨는데 왜 한 개를 안 뜨냐? 몇 개죠? 한 개? 거짓말. 근육. 나가 악마? 버블검. 예측해야지. 사장님! 으차! 떴다. 아, 됐다. 됐습니다. 드디어. 와, 얼마를 태웠지? 와, 진짜 힘들었다. 이거 보면 돼. 너무 힘들었어요. 밀키 뽑기가 이렇게 힘들었네 진짜. 아니 근데 밀키 뽑기에서, 아니 픽업 확정에서 왜 그게 뜨냐고. 좋기는 한데 다크 카카오 하트도 안 나고. 오! 오, 얻었어! 불업진 탈출이다! 와, 됐다! 불업진 탈출했어요 이제. 아, 정가 됐다. 얻었다. 드디어 얻습니다. 블랙펄 불업진 탈출. 비록 정까지만. 어! 안돼! 내 기쁨을 방해하고 있어. 튕겼습니다. 다시 틀게요. 아니 여기서 튕긴다고? 딱 한번 들어가서 뽑으면 되는걸?
겁도 없이 검은 바다를 찾아온 거니?
오, 블랙펄이다. 얘였구만. 처음 봐, 처음. 뭐야 저건? 어, 뭐야? 오,
심해 속 고요를 느끼게 해줄게.
요구구만. 나이스. 건보리발? 건보리발이라고? 와, 탈출이다. 너는 여기다 보내줄게. 찍고 여기로 보내면 되겠지? 신전. 아, 건벌 다이버. 아, 그건 모르겠네.